어, 오늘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어, 오늘 있을 세미나를 잠깐 생각해 봅니다. 아, 우리는 교육, 거기에 선생님, 학생, 교실, 아, 이것이 그 역사적으로 늘 있어 왔던 교육, 아리스토텔레스 때도 또 저 algebra를 가르치던 시대에도 그리스에도 로마에도 학교는 있어 왔습니다. 이 학교 교실, 만남의 공간에서 어, 커다란 변화, 역사상 가장 큰 변화라고 보면 어쩌면 칠판이 탄생한 천팔백 년도 이후 어, 유에스 아미에서는 전쟁 중에 아주 긴급한 상황에서 이 초크를 가지는 지금의 칠판, 흑판, blackboard를 만들게 된 것이 천팔백사십오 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프레젠테이션 강의가 시작이 됐다고 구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하기 위해서 보여줄 것이 있는 강의, 과거에는 학생들의 brain, 브이알, 아, 이 마인드에 선생님의 마인드를 전달하는 것이고 그것을 스스로 느끼게 하는 것이 교실 같았다고 하면 아, 이 천팔백사십오 년 이후 칠판에서는 작전 지도를 보여가면서 강의를 하게 됐다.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됐다. 한 번 쓰면 지우는 것이 됐다. 이런 것이 됐고, 그걸 좀 더 아름답게 보이는 그 강의는 아, 이제 에, 프로젝터, 티비가 나오면서 천구백사십 년도 이후 어, 조금씩 이 overhead slide, overhead projector, 어, 다양한 것들이 출시하면서 어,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우리는 파워포인트라고 그러는 어, 디스플레이 소프트웨어, 소위 그 차트를 만들어서 우리가 차트를 보이고 이 설명을 했던 프레젠테이션에 이제 그 차트를 파워포인트로 만드는 슬라이드 어, word processor가 나온 것이 천구백, 천팔백구십 년도부터 어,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프로젝터, overhead slide, 파워포인트가 나오게 됐는데 이것이 교실로 가면서 우리는 교실에 멀티미디어 교실이다, 이런 얘기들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천구백 년대로, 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어, 소위 비디오 image compression이라는 제이펙과 엠펙이 나오는데 에, 우리 다림에서도 천구백, 에, 소위 천구백구십사 년 오 년에 제이펙, 엠펙을 전 세계에서 최초로 소프트웨어 코덱을 만들면서 미국에 있는 많은 교과서에 디브이엠펙, 다림 비전 엠펙이라는 것이 에, 사용되어지면서 유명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에, 칩셋, 하드웨어로 엔코딩이 되는 것이 나오고 알고리즘들이 개발되면서 드디어 천구백구십 년 후반기에 엠펙 원 엔코더, 엠펙 투 엔코더, 엠펙 포 엔코더, 지금 다 엠펙 포, 에이치투 이백육십사 이렇게 넘어가는 standard가 그 이후에 만들어지게 되고 다림도 그것을 소프트웨어로 만들어서 많은 제품을 해오게 되었습니다.
이 비디오 기술과 프레젠테이션 기술, 파워포인트에 비디오를 넣는 기술이 접목되다가 이천십 년도가 넘어가면서 어, 소위 이천오 년, 육 년에 아이튠스 U에서 또 어, 유튜브를 인수하면서 스티브 잡스가 아이튠스 U를 통해서 엠피포 비디오를 서버로 제공하는, 드디어 스마트폰에서 강의를 보는, 카메라로 작은 비디오를 보이는 것이 되면서 이천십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스마트폰이 발명되고 무크가 상용화되면서 소위 오씨더블유 어, 강의들이 만들어지는 그러한 십 년의 숨가쁜 역사가 이천이십 년까지 전개되면서 이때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비디오는 교실에서 보는 것보다 또, 어, 호텔에서 듣는 컨퍼런스보다 더 많은 것이 지금 스마트폰을 통한 교실이 된 것입니다. 이 교실의 모양이 학생과 선생이 직접 만나서 보는 소위 인터랙티브 관계가 유튜브 교실에서 안 되던 것이 코로나 단절로 말미암아 multi student가 face to face로 들어오는 줌과 같은, 구글의 행아웃 같은, 마이크로소프트 팀스 같은 것이 갑자기 출현하면서 대중들이 이제는 face to face가 아니라 multiple students들이 함께 오는 공간이 만들어지고 그 공간 속에 토의와 대화가 되는 메타버스까지 진행이 지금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프레젠테이션 교실에 선생님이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보이는 교실, 그것이 이천십 년도 스마트폰으로 보일 때 지금도 우리는 그 미팅 공간에서 선생님과 학생이 줌을 통해서 만나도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소위 과거 아테네 시대에 있었던 교실에 선생님과 학생의 얼굴을 보던 시대에서 거기 자료를 보이는 거를 강의를 하는 사람이 편하게 하는 강의 장치가 됐을 때 우리는 바야흐로 스마트 교실, 이 클라우드 상에 있는 선생님과 학생의 만나는 교실이 완성될 수 있다. 그 장치가 지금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iStudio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iStudio 강의 장치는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보고 있는, 유튜브에서 강의를 듣고 있는 것을 실시간 양방향 줌을 통해서 보게 하는, 선생님과 학생이 교통하는 공간에 선생님에게 교실, 가상 교실을 제공해서 거기서 선생님이 강의를 하게 된다. 또 그것을 교실에 갖다 그 장치를 넣었을 때 교실에서 수업하는 선생님의 강의가 교실에 오지 않은 사람도 교실에 있는 학생보다 볼 수 있게 한다. 더 나아가서 선생님은 이렇게 하는 강의가 과거에 일반 칠판으로 하는 것과 동일하거나 아니면 더 나은 방식으로 하게 하는 기술을 개발한다. 이것이 iStudio의 최종적인 타겟이 되고, 바야흐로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의 종결과 더불어 다림에서는 그와 같은 강의 장치, 스마트 공간에 하는 강의 장치를 완성해서 이번 유월 십오 일 VR, AR, AI 기술이 접목된 전시장에서 이것을 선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사는 어, 어쩌면 다림에 의해서 프레젠테이션의 역사에 커다란 어, 새로운 획을 긋는 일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 속에 오늘 산속에서 저 아름다운 새들과 함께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전해봅니다. 사랑해요. Bye.